인간이 얼마나 멋집니까? 사랑의 오케스트라 연주를 하고 사랑의 맥박을 중심 삼고 우주를 살려나가는 동물과 식물을 먹고 삽니다. 사랑의 결실을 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꽃도 결국 사랑의 결실입니다. 잎도 사랑의 결실입니다. 이러한 결실의 사랑을 먹고 사니 얼마나 행복한 나 자신이냐는 것입니다. 사랑의 결실을 먹고 사는 인간은 병이 없습니다. 참사랑의 열매를 먹고 사는 인간은 병이 나지 않습니다. 식당에서 식사할 때 빵이 하나 남아있더라도 이것이 세계적으로 수많은 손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는 데에 여행수단이 얼마나 많았고 얼마나 많은 고통을 이기고 왔겠느냐. 모든 사람의 노력의 열매, 사랑의 열매로 만든 것을 가져다가 나에게 진상한 것인데 이것을 사랑의 주인 되는 내가 상대와 같이 생각하면서 먹어줘야 되겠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병이 따라오게 마련이고 좋아하는 사람은 병이 물러가게 됩니다. 사랑으로 충만한 세계의 열매를 따먹는 신선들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